네, 이번에 소개드릴 기타는 잭슨 유에스에이 커스텀샵 로즈웰스타 모델입니다. 어, 이 친구는 아, 뉴멕시코 어, 어디죠 거기가? Area 오십일, 그 유에프오가 떨어진 아, 격납고 예, 컨셉, 그 유에프오 컨셉으로 나온 그런 아, 전세계에 예, 한 대밖에 없는 그런 custom shop 예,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 친구는 뭐 body shape이 보시다시피 예, 이제 굉장히 아주 날렵한 아, 유에프오가 날아가는 듯한 아, 그런 느낌의 기타가 되겠습니다. 또 body painting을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지나 데이비스, 이게 지금 아주 팔십 년대 아주 되게 유명하신 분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좀 할머니가 된 그런 모델이죠. 또 이렇게 직접 그림을 아, 그려서 painting을 아, custom 그래픽을 넣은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 이엠지 예, 팔이팔오 finish가 되어 있고 Floyd Rose 여기 지금 예, 유에프오 컨셉처럼 이게 약간 쇠로 되어 있네요. 아, three-way switch, ebony 지판, 예, reverse shark inlay가 되어 있고요. 뭐 외관상으로만 봐도 뭐 아주 그냥 body 자체가 아주 그냥 살벌하게 나오는 기타인데 아주 custom shop 아, 단 한 대만 만든 기타이기 때문에 아주 소장 가치가 아주 충분한 그런 아, 잭슨 custom shop 기타가 되겠습니다. 아무튼 잭슨 로즈웰스타 custom shop 모델이었습니다.